그래서 위궤양은 우리가 위염이 왔을 때 거의 이런 염증이 대출을 하지 않았을 때 그것이 계속해서 진행돼서 위궤양으로 가기 때문에 어, 증상은 위염보다는 훨씬 더 심해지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어, 어, 정말 소화불량만 있는 경우도 하고요. 또 위궤양이 되면 대부분 많이 아파요. 밥을 먹어도 아프고 심하게 약을 먹어도 아픈 수가 있죠. 그래서 내시경을 하고 난 후에 약을 줬는데 환자들이 막 찾아와요. 얼마 전에도 제 환자분이 어, 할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 할머니 내시경하면 낫는 줄 알았는데 그날 밤에 더 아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약을 다 들고 오셨어요. 그래서 보니까 할머니께서 약을 드셨는데 우리 궤양은 상처가 많이 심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정말 넘어졌을 때 다리에 상처가 생겼을 때 치료하기 위해서 약을 바르면 더 아프잖아요. 그것처럼 위도 마찬가지예요. 위에 어, 어떤 음식물이나 아니면 약이 들어가도 닿게 되면 굉장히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은 뭐 약을 먹으면 금방 좋아진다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고요. 상처가 났을 때까지는 약을 먹어도 아프죠. 그래서 우리가 상처가 났을 때는 어, 우리가 염증 솔루션을 사용하기도 하고 또 염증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약을 먹어도 처음에는 많이 아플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밥을 먹으면 아프게 되고요. 또 밥을 먹지 않아도 아프고 또 배가 고파도 많이 아픈 수가 있죠. 그래서 새벽에 자다가 깨는 수가 굉장히 많고요. 근데 일반적인 그런 위궤양은 어, 소화성 궤양은 특징이 뭐냐 하면은 많이 아프지만 몸무게가 줄지 않아요. 그래서 특히 위산이 많이 생겨서 생긴 소화성 궤양은 어, 암에 의한 소화성, 암에 의한 생긴 궤양과 다르게 이것은 음식을 먹으면 안 아파요. 위산이 중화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환자는 속은 아픈데 자꾸 살이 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정말 어, 위는 아픈데 사람들이 어야야 하는 거예요. 위가 아프면 살이 찌지 말아야 되는데 위가 아픈데 먹게 되면 위장이 덜 아프니까 자꾸 먹게 돼서 살이 찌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위암에 의한 그런 궤양은 점점점 살이 빠지게 되는 거죠. 먹어도 계속 아프죠. 그래서 그것이 다른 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혹 여러분 중에 먹어서 덜 아프면 그래도 그나마 어, 암이 아닐 확률이 많다는 것을 제가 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